안녕하세요. 쫑알립의
쫑알입니다.
쫑알립 장인영 씨입니다.
야, 장인장이라고 하지 마.
쫑알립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삐약이에요. 삐약이.
쫑알이 아니야?
<laughs> 삐약이야, 삐약이.
입을 계속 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 쫑알.
삐약이에요, 삐약이에요, 삐약이, 삐약이.
왜 삐약입니까?
삐약, 삐약. 삐약, 삐약.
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이거를,
지금 삼계탕 집에 와가지고 삼계탕은 안 먹고 저기 고기로 뭘 자꾸 만들고 있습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요. 이게 소금에다 이 간장을 넣어서 맛있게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엄마 주려고요.
엄마는 지금 배부르게 다 한 그릇 비웠는데 뭘 더 주려고 합니까?
이걸 이용해서 맛있는 거 만들어 볼게요.
네?
내 식걸 해야지.
네?
아니, 봐봐. 내 식걸 해야지 잘 사는.
쫑알립 시작!
자, 일단은 이 깻잎을 한 개만 딱 넣어주세요. 아, 네.
깻잎을 넣어요? 네.
맛있게 먹어요, 먹어요.
맛있겠다!
먹으세요. 냠냠냠냠 해보세요, 여러분. 꿀꺽 해야지, 꿀꺽.
아.
이렇게 먹으면 돼요. 간단하죠?
네.
그냥 <laughs> 진짜?
맛있습니다.
한 번 더 드릴게요.
아유. 아유.
아니잖아.
<laughs> 쫑알립 씨.
아니잖아. 이 법을 알려드린다고.
어떤 걸요?
이 법을 알려드릴게요.
네.
일단은, 와사비가 집에 없어야 되고요. 그리고 이 간장이 있어야 되고, 이 소금도 필요해요. 그리고
지금 너무 짜요.
이게 필요합니다. 일단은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뭐였지?
와사비?
아니, 그거 말고, 간장을 이제 손에 쥐고, 일단 여기 발라주세요.
네. <laughs> 발라줘요?
그리고 조금만 소금을 묻혀. 끝!
쫑알립 씨 중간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
네?
쫑알립 씨의 그 미래 희망사항은 무엇입니까?
<laughs> 저요?
네.
빵집 사장이에요.
빵집 사장이요?
네.
요리사?
네.
요리사 같은데요? 빵집 사장이 아니라. 어때요?
부를 거예요.
맛있어요?
간이 되겠네. 뭐 줄래? <laughs>
삼계탕을 여름에 잘 먹는데 겨울에 먹으니까 어떻습니까?
따뜻하겠네.
맛있죠? 엄마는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항상 먹습니다.
왜 V자를 하는 거죠?
아니, 아니요. 아니, 여보 두 개 시켰다고.
아, 삼계탕 오늘 2개 시켰다고.
아, 그래서 이제 3학년 되니까 기대해주세요. 4학년 때 윙크. 그러는.
쫑알립 씨.
예. <laughs>
쫑알립 씨는 누굴 닮아 이쁩니까?
엄마.
엄마가 예뻐요?
아니,
엄마가 아주 뚱뚱하던데요.
손님 있잖아, 손님.
응?
아니, 엄마가 요리하다.
삼계탕을 추천합니까? 아기가 먹어도 맛있습니까?
아기는 아니, 안 되죠.
응. 아기는 안 돼?
아기는 왜냐면요.
네. 또 손으로 또, 뭐 하시는 겁니까?
아기는 웃겨줘, 네, 웃겨줘. 아니, 이거 깻잎으로. 이거, 이 깻잎 국물을 여기 찍어서 맛있게 더 만들어. 왜냐면요, 이게 간이 안 돼.
아하. 쫑알립 씨 맛있게 드시고요. 우리 다음에 또 함께 해요. 쫑알립 씨 나중에 더 맛있는 식당 있으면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.
오늘은 군산 원조 남원옥에서 식사를 하였습니다.
삐약삐약.
많이 오세요.
삐약삐약. 삐약삐약. 삐약삐약.